안녕하세요. 온천제일교회 홍석진 목사입니다. 오늘은 말씀의 성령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전하고자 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지금 이 시대는 그 어느 때보다 성령의 시대라 해도 결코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 만큼 성령에 대한 바른 인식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무엇보다도 성령은 삼위일체 하나님이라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특히 성령이 말씀의 영이라는 사실을 강조하고자 합니다. 말씀의 영으로 성령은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작용으로 역사합니다. 말씀의 영으로서 첫 번째 성령의 작용을 다루기에 앞서 질문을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성경의 저자는 누구입니까? 전통적으로 우리는 성경의 저자를 성령으로 고백하며 모세와 마태 같은 이들은 기록자, 즉 성경의 기자라는 표현으로 구별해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성경의 저자는 성령입니다. 성령은 인간 기록자들에게 영감을 주어서 성경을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으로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이라. 아멘. 그러나 단순히 기록하게 하는데 그치지 아니하고 성령은 말씀과 함께 역사합니다. 이러한 이치를 개혁신학은 cum verbo, 곧 말씀과 함께라고 해서 루터의 신학인 per verbum, 곧 말씀을 통하여와 구별해 왔습니다. 그렇다면 말씀과 함께 역사한다는 말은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대답 중 하나가 바로 조명입니다. 문자적으로는 빛을 비추다라는 뜻인데 신학적으로는 성경을 읽을 때 성령께서 빛을 비추셔서 그 말씀을 알고 이해하고 깨닫게 하신다는 의미로 사용합니다. 부활하신 예수께서 엠마오로 돌아가는 제자에게 나타나셔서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는 대목이 나옵니다. 이 땅에 계시는 동안에는 그와 같이 당신께서 직접 가르쳐 주셨지만 이후로는 또 다른 스승이 와서 깨달음을 주실 것이라고 하셨지요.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이것이 바로 성령의 조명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만 있으면 어거스틴이 말한 바와 같이 들고 읽으면 tolle lege, 성령께서 밝은 빛을 비추어 주셔서 그 말씀을 잘 이해하고 깨달을 수 있게 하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의 영인 성령의 마지막 경륜이 바로 설득이나 권면입니다. 성령은 영감을 통해 계시를 기록하게 하실 뿐 아니라 그 기록된 말씀을 이해하고 깨닫게 하신다고 했는데 이로써 성령의 역할이 끝나지 않습니다. 말씀을 기록하고 이해하는 일이 물론 중요합니다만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실천하지 않는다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깨달아 알게 된 말씀이지만 그대로 준행하기 여간 어렵지 않다는 점에 있습니다. 오죽하면 바울 사도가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하는 스스로를 자책하면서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리야고 했겠습니까? 연약해서 그렇습니다. 성령께서는 그러나 그런 연약한 모습을 긍휼히 여기시고 끊임없이 인내하시며 권면하시고 설득하셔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로 만들어 가십니다. 그리하여 마침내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는 고백에 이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